한류 문화 BTS나 한류 문화가 전 세계를 휩쓰는 원인이 뭐냐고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Korea traditional은 서양의 traditional하고 달라.
음, 음,
무슨 말이냐면은 걔들은 말이야. 서양 사람들은 모든 기저가 물질에 있는 거야.
어,
동양은 모든 기저가 정신에 있어.
음,
그래, 그래.
음,
그래서 우리 동양 문화는 절대적 문화예요. 그 서양 문화는 상대적 문화예요.
음, 음, 음,
상대적. 자연을 해코지 한 만큼 발전하는 거예요, 걔들.
음,
물질을 취하려고.
음,
그런데 동양은 그게 아니에요. 나물 먹고 물 마시는 거예요. 정신적인 문화다.
음,
그러니까 하나의 말하자면 정신을 더 소중히 하고, 거기는 물질을 소중히 해요.
음,
그 물질의 발전이 정신을 지배하는 것 같았지만 정신을 파괴한 거예요. 그죠? 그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에 휩쓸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음,
말이 맑은 물에다 소주를 부어놔. 그래, 안 그래? 응?
음,
아, 이런 맑은 물에 조용한 물에다가 서양 놈들 와서 그냥 소주를 부어놨잖아. 칵테일을 만들어버리고.
음,
그러니까 이건 우리는 혼재해 있는 거지.
음, 음,
한마디로 말해서 너희들의 그 물질 문명은 상대적이다. 그래, 그래.
음,
많이 가지면 못 가진 자가 서로 싸우고 난리.
음,
근데 우리는 전통적 빈곤을 좋아했어.
음,
나물 먹고 불때도 먹고. 그 전통적 빈곤이지만 인간성이 살아있어.
음,
응? 예, 위계 질서가 분명했단 말이야.
네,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음,
근데 이 물질 문명이 딱 오고 나서는 맑은 물에다가 소주를 부어놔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전부 술 취한 놈들이야. 자본주의에 취해가지고 탐진치의 노예가 돼. 그 우리 자본주의는 가난을 자랑으로 여겼단 말이야.
음,
장관 지낸, 정성 지낸 자가 초가집에 살았어.
음,
우리가 그걸 자랑으로 살고 그걸 우리가 떠받들던 민족인데 물질 문명이 딱 오니까 저런 병신이 있나?
음,
저 왜 장관으로 있으면서 초가집에 있어?
음,
이런 사고로 애들이 바뀌니까 이게 지옥이 만들어져.
음, 음, 음,
안 맞아? 응? 응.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에서 해방된 것 같지? 자본주의가 아니야.
음,
소금물을 마시고 있는 거요. 나중에는 그 갈증 해소가 안 돼요.
음,
도망갈 곳이 없어. 나중에는. 뭘로 재앙이 오냐? 토네이도, 태풍 막 와서 그냥 뒤집어 엎어버려.
음,
응? 물폭탄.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거야? 지구온난화. 대한민국만한 얼음덩어리가 빙하가 태평양 바다로 들어가는 걸 텔레비에 나왔잖아. 이상기후 때문에 그래? 빙하가 노다지 사라지고 있는데도 국민 사람들은 그게 남의 일처럼. 그러나 신은 그러지 않아. 이게 당신들의 땅이 아니란 말이야.
음, 음,
내가 만들어놓은 거잖아. 이거 보존하기 위해서 온 거야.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알게 돼. 왜 왔는지. 지금은 그냥 이러고 있어 내가. 살살 준비 단계. 전 세계인이 하늘궁에 오면 하늘궁에서 교육을 받는 거야. 여기가 바로 지구 그린피스의 본부고 지구 살리는 곳이야. 인간들의 정신을 되돌려주는 그런 곳이 되니까 이게 얼마나 이 우주의 일이 방대해. 지구 관리에 실패했어. 여러분들 지금 말이에요. 저 호주 같은 데 가면 바닷속에 들어가면 산호가 총천연색 시네마스코프야. 그런데 지금 가보세요. 전부 흰 색깔로 바뀌어버렸어. 산호초가 전부 백색으로 바뀌고 우리나라 삼면의 바닷가가 지금은 백색 바다야. 하얀 밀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 비행기에서 그 산호초가 다 보여. 그게 왜 그러냐? 지구 온도가 2도가 올라갔다는 거야. 지구 온도가 2도가 상승함으로써 산호초는 온도에 가장 민감해. 그래서 지구의 바다는 그 산호초 사이에 고기가 살고 많은 생명이 서식하는데 그게 지구 전체에서 무너져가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1950년에 왔을 때 지금 포커스를 맞춰놨겠어 안 맞춰놨겠어? 여러분들이 지은 재앙 중에 제일 큰 게 환경재앙이에요. 이번에 폭우 오는 거 봤죠? 이건 비가 아니야. 양동이로 갖다 퍼붓는 거지. 중앙이 무너지는 거야. 주변이 무너지면. 이 주변이 뭐야? 우리 환경이야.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죠? 주변은 자연이고 중앙은 인간이야. 주변부가 하나하나 무너져 가는데도 여러분들은 대책 세우는 사람을 내 아직 본 적이 없어. 내가 나타나면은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고쳐줄 시스템이 탁탁탁탁탁 정해져 있어요. 환경부 장관 뭐 모든 장관들 전부 정신교육대 다가 다 집어넣어버려. 전 세계가 환경 파괴하더라도 우리는 세계 최고로 양심적인 환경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나중에 전 세계인이 우리에게 우리의 코로나 의료 체계를 배워가죠. 우리의 환경을 배워가. 내가 아이디어 낸 우리의 새마을운동 전 세계가 배워가서 안 겠어? 전 세계가 배워 모방해 갔다니까. 내 거를, 내 새마을운동 아이디어를 전 세계가 모방해. 중국이 제일 많이 모방했어. 그것뿐이 아니에요. 내가 만든 30년 된 공약 여야가 다 뺏겨갔어. 아, 그래 안 그래요? 내가 만든 모든 것들이 전 세계에 지금 영향을 주고 있어. 이런 주변부가 무너지면은 프랑스 혁명이 주변부에 있는 농부들, 빈민들에 의해서 일어나. 그런데 왕실까지 쳐들어가서 중앙에 있는 왕을 단도대에 목을 베.
그때 왕이, 야, 저런 인간 쓰레기 같은 저런 주변부에 있는 인간들에 의해서 귀족들이 이렇게 처참하게 죽어갈 줄 몰랐다. 프랑스가 이렇게, 프랑스 귀족들이 이렇게 무능할 줄 꿈에도 몰랐다. 이래요. 이 지구가 멸망하는 거는요, 이 물폭탄 이거보다 100배 무서운 자연재해가 올 수가 있어요. 알겠죠? 이 주변부가 지금 환경이 서서히 망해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정부는 그 돈 가지고 공원만 만드나? 지자체는 뭐 그런 것만 만드나? 자전거 도로나 만드나? 골프장 많이 만들어놨죠? 그거 할 돈 가지고 환경 살리러 가야 돼. 골프 치는 사람들요, 가서 산에 가서 풀 베가지고 천연 거름 만들어야 돼. 농부들 거름 만드는데 주말마다 가서 도와줘야 돼. 산에 가서 풀 베가지고 퇴비 만드는 거. 퇴비를 땅에다 뿌려줘야 되는데 농약하고 비료만 뿌리니 땅이 살아날 수가 있나? 아, 우리 대장에 섬유질 하나도 안 넣고 맨날 기름만 넣으면은 어떻게 돼? 맞아요. 대통령이든 정치인이든 국민들을 제대로 계몽해야 돼. 그래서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우리나라 국토를 옥토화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저 몽고와 중국의 사막화를 막아가는 작업이 진행돼. 그 우리가 예산 만들어서 전 세계인들과 함께 세계에 있는 사막들을 없애가요. 그러면 지구온난화 막을 수 있겠지? 그러면 우리가 1도라도 내리는 날이면 지구는 지상낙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2세들이 살 수 있겠죠? 예, 이래서 여러분들은 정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환경도 살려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모르는 게 없는 지도자가 나와야지. 맥아더가 보좌관 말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어요. 보좌관들 비서들 데리고 하는 정치. 로버트 지도자 앉아있고 밑에 비서들 천 교수들 데리고 하는 정치, 나라 망해. 알겠습니까? 아주 못하는 게 없는 지도자 한 사람이 등장해야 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어.